자, 공이 전설 이영표, 설기현, 송종국 저격 세 장입니다. 어제 여덟 장 도전 한 장도 안 뜨더라고요. 어제 여덟 장 도전했는데 한 장도 안 떴고요. 거의 뭐 안 뜨나봐요. 잘 안 뜨나봐. 그래가지고 지금 나올 때까지 한번 까보겠습니다. 형님들. 얘기하는 척하면서 한 장. 오! 이야속! 야, 얘기하는 척하면서 까야 뜨네. 어. 얘기하는 척하면서 까야, 와, 첫 장부터 이영표. 좋습니다. 와, 이거 송종국, 설기현 연속 세 개, 연속 두 개씩 뽑으면은 지금 진짜 끝나는 건데, 이거. 와, 이거 뭐지? 와, 제발. 야, 이영표가 뜨네. 드디어 뜨네. 내가 지금 아홉 장째에서 뜬 겁니다. 아홉 장째에서. 공이전사 아홉 장째에서. 얘기한 척하면서 한 장 더? 이민성. 역시 이영표 다음에 이민성이지. 어. 이씨 가문 친구. 이 다음에 그럼 또 뭐 뜰라나? 이민성은 좀 그런데. 와, 근데 이영표 떴으니까. 지금 칠억에 팔리나요? 어, 아마 상한가 팔리지 않나? 자, 일단 서버 바꿀게요. 와, 이영표 떴습니다. 이영표. 지금 주인분이, 어, 지금 안 계시는 것 같은데. 와, 이영표 뜨네. 이거 솔직히 안 뜰 줄 알았거든요. 솔직히 안 뜰 줄 알았는데. 자, 한 장 개봉 갑니다. 쓰리, 투, 원, 레디, 고! 쇼또! 아, 역시나 황선홍이죠. 어쩔 수 없습니다. 이거는. 이영표, 설기현, 송종국 뜨는 게 더 어렵지. 이거 얘네들 뜨는 것보다. 그래도 이 정도 한 장 정도. 와, 이제 조금씩 한가 내려가고 있네. 일단은 이영표 한 장을 획득했습니다. 설기현, 송종국 획득할 때까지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